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중고차 수출 박준규입니다. 나는 왜 안 팔릴까? 나에게 무슨 문제점이 있는 거지? 남들은 잘 팔려나가는데 왜 나는 외톨이처럼 여기 쓸쓸히 화석과 같이 마치 바위처럼 머물러 있는 것인가? 거기에 대해서 오늘 저와 함께 영상을 한번 담아보도록 할게요. 아, 말도 잘 안 나오네. 아, 속상해요. 자, 전혀 문제가 없는데 지금 이 친구 이 에쿠스 전체적으로 포스가 있고요. 군데군데 이렇게 부식이 살짝 산 게 있긴 하지만 대체적으로 연식을 감안했을 때 이게 몇 년식이었지? <laughs> 아, 잠깐만요. 어? 뭐야 이게? 어? 잠깐만요. 아, 잠깐만. 큰일 났다. 저긴 줄 알았다. 아, 이 열쇠로 열면 되지? 아, 이 바보. 저 이 몇 년식이지? 저 이 몇 년식이지? 연식이 어디 갔지? 일단 연식 불명이지. 저 이게 몇 년식인지 잘 모르겠습니다. 자, 연식 불명, 연식 불명에, 자, 저 전화번호 하나 가리도록 할게요. 아, 저 지금 전화번호가 나와, <laughs> 진짜. 잠시만요. 아, 전화번호를 좀, 아, 제가 너무 다급하게 영상을 지금 담다 보니까, 미처 전화번호를 가리지 못했습니다. 이런 식으로 일단 가려볼게요. 딱 가렸다. 안 보인다. 안 보인다. 야, 이거 보이네. <laughs> 안 보인다. 아, 보이네. 아, 진짜. 야, 친구 한 번만 도와줘. 자, 뒤쪽을 가려버리자. 아유, 됐다. 안 보인다. 이거 0107275까지는 보이는데 그 뒤에 안 보이죠? 아, 역시 완벽해. 자, 나에게 무슨 문제가 있는 것일까? 친구들아, 왜 너희들은 나를 다 싫어하는 거야? 친구들. 자, 지금부터 이 연식 불문의 현대 에쿠스 차량 저와 함께 왜 판매가 안 되는지 그 원인에 대해서 꼼꼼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전면부 설마 이것 때문에 안 팔리진 않겠죠? 사실 이 에쿠스 차량 전체적으로 상태가 양호해요. 그리고 이 유니크하게 검은색도 아니라 또 아이보리색이라 딱 봤을 때 어떤 그 약간 달달한 맛이 느껴지는 그런 차량인데 왜 판매가 안 되는지 아직까지는 모르겠어요. 자, 전면부 본네트도 굉장히 깔끔해요. 그리고 독수리가 일반 에쿠스에 비해서 훨씬 더 거대합니다. 여러분들 일반 에쿠스랑 똑같이 보이죠? 아니에요. 일반 에쿠스의 약 2.5배 정도 더 거대한 독수리 형상을 하고 있는 엠블럼이 붙어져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 심리적인 거예요. 자, 전면부 유리도 굉장히 깔끔하고요. 전혀 흠잡을 게 없는데 뭐 이런 것 때문에 설마 그러진 않겠죠. 이런 것들 살짝살짝 벗겨지긴 했지만 우리 육안을, 우리의 미간을 찌푸릴 만한 그런 현상은 전혀 없어요. 자, 측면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전체적으로 상태가 굉장히 좋죠. 말끔하고요. 뭐 휀다 부식 같은 거 발생되지 않은 그런 상태입니다. 지금 도어 쪽에 살짝 어떤 시속 6300km의 도질로 인해 가지고 벽에 부딪히면서 도장이 벗겨짐과 함께 부식이 발생된 걸 볼 수가 있지만 지금 이런 거 아니고는 뭐 특별히 이상 증상은 볼 수가 없는. 이 이사님 전화 드리겠습니다. 이거 끝나면요.
아니, 무조건 갈 거예요. 알겠습니다. <laughs> 자, 일단 저 회식인데요. 아, 여러분들 알다시피 이건 저만의 약속이에요. 친구야, 안녕. 너 누구야? 이상한 친구야 또. <laughs> 얘 누구지 도대체? 희한하게 생겼네. 넌 또 누구야? 넌 또 누구? 아우, 이 친구 요 발 빠른 거 봐라. 자, 일단 에쿠스. 아, 하부 부식이 있나? 하부 부식 한번 볼까요? 전혀 문제될 게 없어. 하부 부식도 뭐 그냥 없는 수준이죠. 이 정도면. 국산차 이 정도면 하부 부식 없다고 봐도 무방할 정도로 상태가 좋잖아요. 그렇죠? 하부 부식도 없고. 자, 반대편으로 한번 넘어가 볼까요? 반대편에 무슨 이상한 흔원들이 있나? 자, 한번 보도록 할게요. 아, 여기 살짝 미세하게 스크래치가 발생된 걸 볼 수가 있지만 이거로 인해 가지고 설마 차량을 안 사진 않겠죠? 야, 이거 누가 내 차 갖다 박은 것 같은데, 이거. 이게 최초로 한 달 전쯤이, 아, 한 달은 안 됐다, 아직. 최초에 샀을 때 이런 형상이 없었는데, 아, 또 당한 것 같은데. <laughs> 여러분들, 가장 중요한 건 차가 여기 오래 서 있잖아요. 그럼 차가 점점 망가지기 시작하고 어딘가 도장이 벗겨지기 시작해요. 왜냐면 <laughs> 사람들이 차를 빼고 주차했다 뺐다가 주차했다 뺐다 하다 보니까 일련의 과정 속에서 여기저기 차량이 고장나고 파손이 된답니다. <laughs> 아, 당한 것 같아요, 아무래도. 자, 이게 GS350이라서 판매가 안 되는 것인가요? 이 에쿠스의 형상, 이 독수리 형상이 너무 작아서 판매가 안 되는 것인가? 저는 도통 이 차량이 왜 판매가 안 되는지 알 수가 없습니다. 뭐 여기 이런 거 발라놔서 그런가? 아닐 텐데. 아니, 전혀 무리가 없어요. 전혀 문제될 것도 없고, 뭐 외관에 부식이라든가 여기 밑에 하부 뭐 부식 있습니까? 여러분들 한번 보세요. 저는 이렇게 하고 있어요? 안 보여요. 지금 공간 자체가 안 나와가지고 어깨를 접어야 돼요. 자, 이런 식으로 한번 보세요. 자, 보십시오. 뭐 있나요? 없죠? 있어요? 부식 있어요? 아, 진짜 있어? 없겠죠. 그렇죠. 보이진 않지만 없을 것이라고 예상이 들고요. 아, 이 백밀러 모양이 약간 좀 모질라 보이나? 그런 거 아닌데, 혹시 이 손잡이 모양이, 아, 알았다. 시끄럽다. 손잡이 모양이 미천한가? 자, 일단 전면부 보네트 열어가지고 안쪽에 엔진룸이, 혹시 엔진이 없는 거 아니야, 이 차? <laughs> 혹시 엔진이 없는 거 아니야? 그래서 안 사가는 거 아니야? 자, 일단 엔진 열어가지고 엔진이 있는지 없는지 확인을 좀 해보도록 할게요. 확인 작업이 좀 필요할 것 같습니다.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 아무 생각 없이 문을 열고 닫잖아요. 열고 닫고 하다 보면 이런 식으로 기스가 나게 되는데, 이런 식으로 오래 머물다 보면 차가 많이 고장나고 파손이 되는 거예요. 이게 제가 일부러 그러는 게 아닙니다. 정말 무의식적으로 그러는 거예요. 근데 남들은 일부러 그럴 거예요? 아니에요. 남들도 <laughs> 무의식적으로 하는 거예요. 똑같이. 이런 일련의 행동이 있어가지고 문짝에 문콕 많이 발생되고 여기저기 앞뒤 범퍼에 스크래치 생기고 그런 게 다반사예요. 왜, 보네트가 안 열려서 이걸 <laughs> 잠깐, 보네트가 너무 무거워서 안 사가는 거야? 보네트가 왜 이렇게 무거워? 자, 전면부 이 엔진 덮개만 있는 거 아니야, 이거?
일단 엔진이 <laughs> 있어 보이는데요. 왜 이 친구를 바이어들은 사가지 않는 것일까요? 여기 뭐 액체가 안 들어있나? 액체가 저 들어있는데. 냉각수, 이거 냉각수통인가요? 와셔 Reservoir? 아, 무슨 향수 이름 같은데? <laughs> Reservoir? 향수 이름 같은데. 이 향수 냄새가 나는데, 신기하게. 아, 워싱 냄새구나. <laughs> 워싱이 있었네요, 여기. 아, 워싱이 있고요. 아우, 죄송합니다, 여러분들. 제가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만큼 제가 지식이 뛰어나지가 않아요. <laughs> 자, 왼쪽 오른쪽 휠 하우스 덮개가 있고요. 저 가운데 시커먼 스트럿바겠죠. 아, 2002년식이네요. 자, 어떤 걸 알 수 있냐면, 자, 여기 샤시 넘버 EU라고 적혀있죠. EU. Plumber는 안 보여드릴게요. 자, EU라고 적혀있죠. EU 그 다음에 0. EU의 EU의 E자가 2002년을 의미하는 겁니다. 아, 이거 2002년이라서 안 사가는 건가? 도통 알 수가 없어요. 아직까지는 이 차량을 바이어들이 안 쓸만한 이유가 전혀 없는데 왜 안 사는지 모르겠네요. 오, 신기하네. 시동 걸면 뭐 이상한 소리가 나는 건가? 엔진 소리가 좀 이상할 수도 있고요. 그거는 잠시 후에 제가 시동을 걸어가지고 여러분들과 같이 청각으로 확인을 하도록 할게요. 일단 육안적으로 보여지는 이상 현상은 전혀 없는 말끔하고 완벽한 그냥 뭐 전형적인 에쿠스 차량이다 뭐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심지어 얘는 새거네 지금. 이 제네라이던가요? 얘 뭐죠? 하여튼 이상한 친구가 하나 있는데 이 친구는 심지어 새거로 갈아놓은 그런 형상임을 알 수가 있고요. 지금 왼쪽에 핸들, 핸들이 아니죠. 아, <laughs> 죄송합니다. 왼쪽에 휀다도 탈부착의 흔적이 전혀 없고요. 지금 본네트 탈부착의 흔적이 살짝 있긴 있지만 여기 보면 있어요. 나사선의 망가짐, 도장이 벗겨짐이 살짝 있어요. 그렇죠? 이런 식으로 살짝 나사선의 망가짐, 도장이 벗겨짐이 살짝 있어요. 전면부 스티커는 없고요. 그래서 스티커 여기 있네. 죄송합니다, 여러분들. 제 마음이 급해요. 이 친구의 지금 <laughs> 단점을 찾을래 찾을 수가 없는데 자꾸 왜곡된 시선으로 쳐다보니까 자꾸 이상한 걸 <laughs> 못 보게 되네요. 죄송합니다. 자, 스티커도 이쁘게 잘 배치되어 있고, 비록 본네트가 탈부착이 한번 되긴 했지만 그거 외에는 지금 이쪽 휀다도 오리지널이에요. 탈부착이 전혀 없는데, 설사 탈부착이 3개 됐다고 해도 바이어가 안 사갈 이유는 전혀 없는데 왜 이 친구가 아직까지 여기 있는지 정말 미스테리한데요. V6 3000이라고 적혀 있는데 이게 3000 한 3 돼야 되는 거 아니야 이게? 3003에서 아니면 3333? 344 444 4조. 그런 식으로 이 숫자 배열이 안 좋은 건가요 지금? DOHC 24 밸브라고 적혀 있고요. V6, 아, 이게 또 숫자가 6자가 좀 안 좋은 것 같아. V7, 뭐지? 아, 깜짝 놀라. 아, 나 내 차가 시동 걸린 줄 알아. 사장님 들어가세요. 네, 들어가세요. 네, 안 가시는 거야? 안 가신다 그러네요. 자, V7이었으면 좋았을 건데, 아, 행운의 숫자. 이 3, 3이 뭘 산다는 거 아니에요? 3. 내가 샀으면 8 해가지고 뭐 파는 그게 있어요. 숫자 한번 8을 찾아보자. 자, 숫자 8을 찾아보자. 혹시 숫자 8, 8 있다, 8 있다. 자, 숫자 8. 8이 있죠. 3이 있으면 이 8이 반드시 있어야 돼. 이 3. 8. 그래야지 팔 수가 있으니까.
참 차가 안 팔리니까 별 쓰잘데기 없는 생각을 <laughs> 다 하고 있네요. 자, 일단 트렁크 쪽 한번 열어보도록 할게요. 뭐 트렁크에 어떤 신비의 사고가 또 있어서 안 사가는 걸 수도 있으니까, 자, 트렁크 한번 열어보도록 하고요. 자, 아직까지는 여러분들 제가 봤을 때 이렇게 안 열리지? 트렁크가 안 열려서 안 사갔나? <laughs> 이렇게 안 열리지? 잠깐만. 어우, 힘들다. 자, 아직까지는 전혀 사가지 않을 만한 이 하등의 이유도 없는데 이거 왜 이렇게 안 사가는 거지? 사고가 있나? 잠깐만, 트렁크 안쪽으로 한번 들어가 가지고요, 실내를 관찰해 보도록 할게요. 지금 어우, 뭐, 이상하지? 이거 고무장갑도 있고 이렇게 세차 도구도 완전 완비된 그런 깔끔한 자동차인데 지금 뒤쪽 사고 유무 전혀 없어요. 쇠판과 쇠판 사이, 그 다음에 실리콘도 일자로 잘 발려져 있고요. 어떤 용접의 흔적이라든가 그라인더로 갈아낸 모습 전혀 없고요. 이쪽도 마찬가지입니다. 어떤 외부의 망치도사가 아니라 <laughs> 망치도사가 뭐야? <laughs> 망치 장인이 수리하시는 분이, 아, 망치도사. 자, 뚝뚝뚝뚝 해가지고 어떤 작업해놓은 흔적은 전혀 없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야, 이거 트렁크 되게 넓은데 이렇게 잠깐 힘드니까 여러분들 트렁크에서 잠깐 휴식을 좀 취하도록 할게요. 지금 망연자실입니다. 이 친구 지금 저와 함께 오랜 시간을 버티고 있는데 언제까지 이 친구가 더 버틸 수 있을지 그건 미지수다. 그렇게 느껴지고요. 자, 후미 쪽에 혹시 사고가 있어가지고 바이어가 안 사나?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후미 쪽 한번 갈고리를 열어가지고 여기다 거치시킨 후에 후미 쪽 사고 유무 한번 보도록 할게요. 없어요. 말끔하고 완벽합니다. 그 어떤 외부의 충격이나 공격에 의해 가지고 스크래치가 나거나 망치질로 두드리거나 원형을 복원하는 흔적 전혀 없어요. 야, 말끔한데 이게 왜 판매가 안 되지? 진짜 신기하네. 일단은 다시 맛좋게 판매가 안 돼서 <laughs> 다시 맛좋게 원래대로 해놔야겠죠? 아, 이게 350이라 안 팔리냐? 이게 GS가 아니라 GX 뭐 그런 걸로 돼야 되는 거 아니야? <clears throat> 어이 친구야, 나 좀 방해하지 마. 형 속상해 죽겠어 지금. 자, 일단은 탑승을 해가지고요. 아니, 여기 armrest가 또 어디 갔어? 아니, armrest를 누가 훔쳐갔네? 아니, 분명히, 아, 나 어이가 없네. 분명히 있었는데, armrest가? 일단 여기는 좁으니까, 여기 좁으니까 일단 반대쪽에서 한번 타보도록 할게요. 아, 어이가 없네, 또. 아, 이거 어처구니가 없네. 이게 armrest가, 아, 원래 없었나? 뭐 기억이 잘 나진 않지만, 솔직히 기억이 안 나요. 잠깐만. 아, 저기 있네. 여기 있네, armrest. 깜짝 놀랐네. 아, 여러분들 지금 이렇게 판매가 안 되는 상황에서 이 친구에 있어야 될 여러 가지 다양한 모습이 없게 돼버리면 바이어한테 책을 잡힐 수가 있어요. 그러면 안 살 수도 있으니까 다시 껴놓도록 할게요. 아니, armrest를 누가 여기다 갖다 대놓은 거야. 괘씸하게. 깜짝 놀랐네. 자, 아유, 옵션이 여기 좀 있었으면 좋았을 텐데. 뭔가 누르는 장치. 어우, 귀도리. 여러분들 저 귀도리라는 표현 저는 자주 쓰는데 여러분들은 안 쓰시나요? 겨울철에 굉장히 유용하고 알뜰하고 따뜻한 아이템입니다. 올 겨울에 회사원들 빼고 야외에서 일하시는 직장인분들은 사무실 저 화이트 칼라들은 대부분 필요 없어요. 야외에서 하시는 분들은 귀도리 반드시 장만을 하시길 부탁드립니다.
옵션이 딸려서 그런가? 원래 이렇게 막 에쿠스라고 하면 이렇게 막 누르는 장치도 좀 뭐 있어야 되고 뭔가 있어 보여야 될 것 같은데 전혀 그런 게 없으니까 바이어들이 문을 여는 순간 실망한 건가? 또 누구니? 헐크. 아, 이 친구 때문에 안 팔린 거 아니야 이거? 이 친구를 당장 띄워내야겠어. 안 되겠어, 안 되겠어. 아, 띄워내야겠어. <laughs> 잠깐만, 가만히 있어봐. 왜냐면 이 헐크 바이어들이 이 문을 열어보고서 이 무시무시한 이 헐크의 이 공격적인 자세를 보니까 무서워, 이 차 사면 안 되겠다, 너무 두려운데 야 빨리 도망치자. 그래가지고 이 차를 안 사는 건가? 어쨌든 지금 약간 이 좋지가 않죠 표정, 이런 부정적인 표정 자체가 이미 이 차량으로 하여금 이 악의 그리움을, 악의 기운을 드리우게 만들고 있어요. 지금 요거 이거 빼야겠다. 요거는 자, 이 옆에 차에다가 잠깐 이렇게 올려놓도록 할게요. 헐카 거기 잠깐만 있어봐. <laughs> 자, 본격적으로 탑승을 해가지고요. 이것저것 기능적인 부분 맛보도록 할 텐데요. 아, 뭐니 이것도. 아, 이런 더러운 게 있으니까. <laughs> 자, 요거는 잠시 후에 제가 쓰레기를 여기다 두고 저희 쓰레기통에다 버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것저것 뭐 약간 수맥이 흐르나? 잠깐만 가만히 있어봐. 이거 수맥인데 지금 물이 흘렀어요, 여러분들. 물 나오죠? 아, 이거 수맥이 흘렀네. 아, 뭐야 이게? 수맥이 흘렀어, 수맥이. 이거 왜 이렇게 습하지 여기? 이거 왜 이렇게 습하고, 이거 비 오는 날 누가 문 열어놨나? 이거 왜 이렇게 습하지? 아, 차가 너무 오래전에 봐가지고 기억이 안 나요. 뭐가 뭔지. <laughs> 어우, 최초의 상태를 지금 기억을 못하니까 차가 전체적으로 습한 느낌이 굉장히 강하게 들고요. 아, 이게 수맥이 흐르는 장소에다 이걸 또 차를 놨나 보네. 이거 봐. 이 보세요. 아, 이 자리 자체가 수맥이 흐르는 자리 같은데, 왜냐면 이거 보세요. 이거 지금 여러분 이거 보이시죠? 이거. 아, 이거 안 되겠다. 창문 좀 열어놔야겠다. 지금 차 자체가 무슨 습해 되게. 자, 일단 이 키가, 순정 키가 이게 에쿠스가 요런 형태를 하고 있더라고요. 잠깐만 문 열어가지고 자, 시동 한번 걸고요. 아, 이 소리가 이상한데 이거? 잠깐만, 엔진 소리가 왜 이러지 갑자기 이거? 정상이 아닌데 엔진 소리가? 왜 이러지? 잠깐만 가만 있어봐요. 잠깐만. 나 이거 불안한데? 엔진 소리 때문에 안 사가는 건가? 엔진 소리는 뭐 특별히 이상은 없어 보이는데요. 처음에 장기간 시동을 <laughs> 안 걸어가지고 아마 처음에 그런 현상이 벌어지지 않았을까. 자, 일단 에어컨이 너무 세니까 자, 에어컨을 좀 꺼보고 악셀링을 좀 해볼게요. RPM이 약간 털리는데 아, 불안한데. 아, 잠깐만. 일단 문을 좀 닫도록 할게요. 그리고 일단 이 차량 자체에서 지금 습한 기운에, 음의 기운이 굉장히 많이 들고 있기 때문에, 자, 이런 식으로 다 습해 있죠. 문을 살짝 열어놓도록 할게요. 오늘 비 오는 날인가? 비 안 오겠지? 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요. 문을 좀 열어놓고, 이거 문을 너무 과도하게 열면 또 armrest 또 훔쳐갈 거 아니야, 이거 바이어들이? 여러분들 여기는 알리바바라 그래가지고요, 바이어 도둑들이 굉장히 많이 있어요. 그래 이제 조심해야 됩니다. 여러 가지 집기들 같은 거 내놓으면은 순간 이동이 돼가지고 딴 지역에 서 있고 딴 지역으로 이동돼 있어요. 그리고 순간 없어지고요. 그렇기 때문에 항상 물건을 조심히 꽁꽁 숨겨놔야 되는 그런 단점이 있습니다. 어휴, 이상한데. 뭐 특별한 이 차량이 안 팔릴 만한 아직까지 특별한, 저 담배봉투를 왜 저기 있지? 담배봉투가 저런 것 때문에 안 팔릴 이유가 없는데. 지금 커브콜도 있고요. 뭐 잠깐만, 일단 작동을 기어를 또 기어가 귀에 <laughs> 붙어가지고 이상 없이 잘 작동되는데. 열선도 이렇게 두 군데 다 배치되어 있고요. 지금 오디오 장치 작동되나? 잘 작동되고 있어요. 이것저것 기능적인 부분은 손색 없이 다 유지가 돼 있고요. 지금 왼쪽에 핸들 리모컨, 오른쪽에 핸들 리모컨, 핸들 파워도 굉장히 적정 수준으로 잘 움직이고요. 주행거리 18만 26. 아, 주행거리가 또 마음에 안 드네. 또 여기 적혀 있어. 18이라고 주행거리에. 18만 2689km. 아, 이거를 한없이 달려가지고 저 19만 원으로 만들어 놓을까? 주행거리를? <laughs> 자, 비상 깜빡이가 위에 이런 식으로 운전을 하다가 이렇게 신의 한 수다 이러면서 마치 장기를 두듯이 장이요 장 받으시오 멍군이요 하듯이 이런 식으로 하다가 여기에 배치되어 있는 그런 형상임을 알 수가 있습니다. 현재까지는 이거 창문 좀 열어놔야겠다. 와, 이거 차가 왜 이렇게 습하지? 아, 이게 안 팔리는데 이유가 있었네. 되게 습하네요, 차가 지금. 설마 오늘 밤에 비가 오지 않겠죠? 막 우레폭풍 치고 그러진 않겠지. 자, 이쯤에서 크락션 소리가 밤에 안, 아, 야, 이거 처음에 시동 걸 때가 좀 소리가 이상하네요. 크락션 소리도 굉장히 이상이 없는데. 아, 일단 지금까지 제가, 이게 안 나오냐? 지금까지 제가 검수해본 결과 특별히 이 차량에서 아직 판매가 왜 안 되지라는 느낌의 이상 증상은 발견을 할 수가 없어요. 아, 근데 왜 판매가 안 되지? 아, 정말 미스테리하네요. 이 에쿠스 차량, 아니, 외관적으로 봤을 때 어떤 거대한 스크래치가 있다거나 혹은 우리의 미간을 찌푸릴 만한 흉측한 부식이 있다거나 뭐 그런 상황도 아니고, 엔진도 달려있고 바퀴가 3개밖에 없나? 아, 하나, 둘, 바퀴가 3개밖에 없나? <laughs> 셋, 넷. 아니, 바퀴도 4개 다 달린 아주 멀쩡하고 앞뒤로도 다 같고, armrest도 있고 헤드레스트도 있고 뒤에도 다 있는 이런 옵션의 차량이 사고도 무사고인데 보네트만 갈려있고 왜 판매가 안 되는지. 아, 이거 또 다시 보이네. 잠깐만요. 다시 보이네. 이런 식으로 다시 가릴게요. 여러분 죄송합니다. 아, 또 안 보인다. 아, 또 안 보인다. 여러분들 7이 7까지밖에 안 보이죠? 지금 이 안에 습기가 가득하다는 것은 음의 기운이 가득하다. 그래서 오늘 이 습기 제거를 위해서 제가 이게 지금 open the door, open the window를 해놓은 상태고요. 이쯤에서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미스테리예요.
안 팔릴 만한 이유가 있는 차가 아닌데 이렇게 안 판다는 것은 아마 저 안에 흘렀던 저 음의 기운이 강하기 때문에 판매가 안 됐을 것이라고 일단 예상을 해보고요. 저 강한 습한 음의 기운을 일단 빼고서 내일서부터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근데 차가 너무 습해. 잠깐 앉았는데 엉덩이가 젖은 느낌? 누가 이거 비 오는 날 창문을 열어놓은 것 같은데, 열어놓고 아니 저 암레스트가 저기 있다는 것은 이거 누가, 아 잠깐만, 잠깐만, 나 지금 명탐정 코난 같아. 잠깐만요 여러분, 잠깐만요. 제가 뭔가 유추해 볼게요. 여러분들 잠깐 먹고 살겠습니다. 생업만 유지하고 잠시만요. 잠깐만요. 여보세요? 네. 저 퇴근 안 하고 지금 영상 찍고 있어요. 영상 마무리되면 제가 전화할게요. 예, 뭐 무슨 일이죠? 뭐 바이오 돈 받아야 돼요? 예, 알겠습니다. 이 영상만 마무리되면은, 예, 제가 키 줄게요. 예, 예, 예. 예, 알겠습니다. 네. 아, 여러분들 죄송합니다. 아, 요 영상을, 자, 잠시만요. 제가 유추해 본 게, 아, 나 느낌이 오는 게 뭐냐면, 이 담배꽁초 있잖아요. 이 뒷자리에서 누가 잔 거야. 잘 봐. 암레스트를, 아, 잠시만요. 여러분 먹고 살도록 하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진짜 진심으로 죄송합니다. 여보세요? 네. 예, 말씀하십시오. 네. 네. 아, 그런 차량은 수출이 되지 않습니다. 죄송합니다. 예, 수고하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최대한 <laughs> 너무 냉정하게 끄는 거 아니에요? 아, 나 이거 너무 냉정하게 끄는 것 같은데. 자, 이 차량이 지금 무슨 문의가 왔냐면요. 97년 소나타 3 수출되냐고 지금 연락 왔는데, 개인분이신데 과감하게 안 된다고 바로 끊어버렸어요. 아, 개인분 죄송합니다. 아, 제 느낌에는 이 암레스트를 여기다 대고 키가 작은 분이야. 이 뒤에서 누워있을 만한 그런 다리 길이를 유지하고 있는 분이 우리 사무실에 한 분이 계신데, 저 담배를, 이런 담배를 태우고 그러면서 그분이 담배 연기를 밖으로 내보내기 위해서 창문을 열었는데 그 다음날 비가 와서 창문을 닫지 않아서 이 안에 비가 들이치면서 습기가 찼다. 이야, 이거 놀라운데? 이야, 이거 명탐정 코난 들고 갈 정도로 굉장히 추리력이 돋는데요. 야, 이거 셜록 홈즈가 와도, 야, 저희 추리력에는 감당하지 못하겠어요. 여러분들, 그죠? 그런 생각 들지 않아요? 차 문을 열고 저 암레스트를 저기에 마치 베개 삼아 누워있으면서 담배를 한 대 입에 물고 담배를 다 핀 후에 재떨이를 밖에 버리고 담배꽁초를 저 안으로 앞으로 담배꽁초를 투척했다. 그리고 미처 창문을 닫지 못해서 그 날이나 그 다음날 비가 오는데 그 빗물이 이 안으로 들어쳤다.
야, 기가 막힌 저만의 또 환상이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요. 단지 유추해 볼 뿐이지 뭐 그게 정답은 아닐 수가 있겠죠. 자, 여러분 이쯤에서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뉘엿뉘엿 어느덧 얘기하다 보니까 저 밝은 태양이 저물어 버렸네요. 여러분 이쯤에서 물러갑니다. 저녁 석식 맛있게 하시고요. 저도 이제 회식 가가지고요. 지금 혼나요. 지금 빨리 가야지. <laughs> 회식 가가지고 맛있는 거 얌얌 많이 먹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항상 저희 이름을 기억해 주시고요. 이 차량 왜 안 팔리는지 아직까지도 좀 미스테리합니다. 이유를 알 수가 없고요. 이 차량이 팔리길 제발 모두 간절한 한 뜻으로 한 마음으로 기원 부탁드립니다. <laughs> 별걸 다 부탁하네. <laughs> 야, 중고차 수출 박준규. 아, 진짜 너 대단하다. 여러분 이쯤에서 물러갑니다. 항상 저희 이름을 기억해 주시고 저와 함께 해주십시오. 여러분 이쯤에서 물러갑니다. 석식 맛있게 하시고요. 주말도 잘 보내세요. 그러면 여러분들 일요일날 잘 보내시고 월요일날 뵙도록 할게요. 그럼 안녕. 여러분들 모두 수고하세요.